오늘은 작자 미상의 선시 한 편을 소개하겠습니다. 제목은 갈댓잎 쓸쓸히입니다. 갈댓잎 쓸쓸히 강물에 비쳐 흐르고 외로운 돛대 조각배 가네. 가는 비 기우는 바람에 그 마음은 오직 낚싯대에 있네. 소소 려위 영강류 독도 고봉 양소주 새우 사풍 혼불고 일심지재 조간두. 미친다는 것은 자기에게로 돌아오는 것이다. 일본의 반항아 미시마 유키오의 말입니다. 미치고 미쳐라. 미치는 것만이 사는 길이다. 사랑에 미치고 돈에 미치고 도 닦는 데 미치고, 그래 어디든 그대가 몸담고 있는 그곳에서 한번 짙게 미쳐봐라. 활짝 문이 열린다. 동서남북 어느 곳으로든 갈 수 있는 대자유가 찾아온다. 인간이 한 곳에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다 쏟아버릴 때 그에게서는 수식이 떠나간다. 그 번거롭고 지루하다 못해 곰팡이 피는 인습이 벗겨진다. 결국 생명이란 불타는 것이 아닐까. 그렇다면 그 타는 불의 원동력은 어디서 오는가? 그것은 집중이다. 집중은 미치는 것이다. 그러므로 미친다는 것은 불타는 것이요 그의 삶이 가장 뚜렷하게 부각되는 것이다. 또한 절실해지는 길이기도 하다. 절실함을 모든 일에서 느낄 때 우리의 삶은 진짜 살아 굽이친다. 갈댓잎 쓸쓸히 강물에 비쳐 흐르고 외로운 돛대 조각배 가네. 하는 비 기우는 바람에 그 마음은 오직 낚싯대에 있네.